이제 총선이 종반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익산 갑 선거구는 비교적 조용한 선거전이 치러지는 분위기인데요. 굳히기에 나선 민주당 후보와 부동층 흡수에 사활을 건 민생당과 민중당 후보들과의 창과 방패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역 의원이 없어 무주공산인 익산갑 선거구. 민주당 우세 속에 비교적 조용한 선거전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막판에 접어든 가운데 민주당 김수흥 후보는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을 내세우며 출퇴근길 거리 인사 외에는 가급적 유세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수의 선거운동원이 줄지어 율동을 곁들이기보다는 소규모 인원이 주요 지점마다 배치돼 기호 1번을 선택해줄 것을 호소하는 등 굳히기에 나섰습니다. 반면 경쟁 후보들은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민중당 정권희 후보는 소속 당원들과 함께 주요 시가지와 농촌 곳곳을 돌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영호 비례 후보가 지원 유세에 나서는 등 부동층 흡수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민생당 고상진 후보는 투트랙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에서 할 수 있는 거리 유세를 통해 지지세 끌어올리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에 민주당 김수흥 후보에 대한 각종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교인 경선 개입설을 시작으로 전북도청 익산이전 공약 문제점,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한 해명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저는 고상진의 아내입니다. 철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김수흥 후보의 재산신고 누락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익산 망산면 일대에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면서도 선거관리위원회 재산 목록에 등록하지 않았다고 공격했습니다.
설령 명의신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김 후보님 말씀대로 태양광 사업에 투자를 하였다면 태양광 사업 설비 시설은 신고서에 포함되어야 할 등록 대상 재산이라는 것이 선관위의 공식적인 유권 해석입니다.
고 후보는 김수흥 후보가 방송 토론회에서도 태양광 사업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했고 선거 공보물에도 이를 누락시킨 것은 선거법 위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후보님은 방송토론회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것이 되고 이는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1항의 당선 목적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합니다. 또한 공직 후보자로서 명의신탁된 재산을 누락신고하여 공보물에 기재한 것도 마찬가지로 당선 목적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합니다.
우세를 점치며 굳히기에 나선 민주당 후보에 각종 의혹을 제기하며 막판 뒤집기에 사활을 걸고 나선 민생당 후보. 후보들마다 첫 금배지를 놓고 창과 방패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이제 최종 선택은 유권자의 몫이 됐습니다. KCN 뉴스 최정우입니다.